떠나요. 좋아. 비행기를 탑니다잉.
안녕.
안녕.
이제 공항 철도를 타러 가야 해요.
뒤에 보이는 곳은 어딘가요?
이분은 준영 씨고요.
그 넘어서요.
진아 언니.
왜 이렇게 소중하게 쥐고 있어? 잃어버릴까봐?
여기요. 들어가 보세요. 저희 메뉴판을 한번 봐볼까요?
좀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
맛있겠다.
내가 블로그에서 봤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
More chili oil? 맛있어? 맛있어. 짜잔. 뭐야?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뜨겁대? 조심해.
아, 뜨거워. 우리가 갈 곳은 여기에요. 실크. 밀크티를 먹으러 왔어요. 준영 씨는 벌써 힘들어해요.
우리 강아지예요.
너무 귀엽다. 준영 씨, 벌써 힘드세요?
네. 아, 지쳤어요.
점심밖에 안 드셨잖아요.
열나요.
예쁘게 해주세요.
경건하게.
여기는 구글 평점 4.5점. 조심. 자, 이제 먹어보세요. 입맛 나와요.
근데 이거를 먼저 먹기 전에
왜? 맛있어요.
고민하는 저희.
<laughs> 왜 망고 맛이 안 나죠? 망고 러쉬인데? 다음. 네.
연장자 우대.
여기 시끄러울 것 같으니 난 여기.
좋아, 좋아. 연장자 우대. 아, 잠깐만. 충전기를 빨리.
언니야. 아우 씨, 허리야. 좀 깨끗해서 마음에 든다. 응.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진아님 1분 남았어요. 1분이요. 버스가 와요. 어떡해. 따따따따따 따따따따 뚠뚠뚠뚠뚠뚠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오랜만에 와보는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네요. 어, 좋아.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 끝에는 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좋습니다. 넘어갑시다.
이거 뭐 레노베이션인가?
그렇겠지, 아무래도? 감옥이 이렇게 예뻤을 리 없을 것 같아. 재수의 기분을 한번 제가 느껴보겠습니다.
무슨 죄를 저질렀죠? 예쁜 죄.
아니, 구독자의 마음을 훔친 죄. <laughs> 저는 3을 좋아해요. 숫자 3. 감옥 되게 좁아.
되게 좁지?
오, 내 스타일인데? 어. 내 스타일이야. 식료품점에 왔어요. 알록달록. 알록달록. 어? 너무 정신없고 사람이 진짜 많아요, 센트럴은.
차들도 잘 안 멈춰주고 정신을 똑바로 차려요. 지금은 제니쿠키를 사러 가고 있어요. 제가 홍콩 살 때 제니쿠키를 사러 간 적이 <laughs> 딱 한 번 있었나? <laughs> 오랜만에 가보네요. 그래도 오랜만에 홍콩 오니까 좋아요. 제니 베이커리를 찾았습니다. 준영씨 힘드세요?
아이고 허리야.
<laughs>
아이고 허리야.
내려놓을게요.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귀여워. 맥주, 맥주, 맥주. 저기 악마의 배랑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악마의 찍어야 돼? 이쪽이 근데 더 예쁜데? 진아님 핸드폰 줘보세요. 찍어드릴게요.
탐짜이를 먹으러 갑니다. It's my favorite.
치마 어때?
동랭차. 저는 이걸 진짜 좋아해요.
난 이거.
난 둘 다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니쿠키 언박싱 보여드릴게요.
네.
아, 테이프 뜯어야 되네. 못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진짜 이거 오랜만이다.
너무 맛있겠다.
혜빈이 이거 근데 안 좋아할 것 같아.
저는 탐짜이 누들을 시식해 보겠습니다. 150명 구독자님들.
먹어봐.
언니도 먹어봐. 아, 스푼이 하나밖에 없나?
<laughs> 안 좋은 것 같아. 이 맛이야? 한번 다시 한번.
지려.
이 맛이.
어떡해요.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제가 이걸 진짜 좋아해요.
그게 뭐,
이게 죽사.
그게 뭔데? 죽사가?
대나무?
대나무?
맛있지?
이거야? 아닌데?
어, 먹어봐.
이건 아니야.
응? 음, 끝.
똑같이 했잖아. 근데 없어. 띠용. 나 먹으신 겐가?
아, 나 입병만 안 났어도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아프지, 매운 거 나니까.
어, 뜨겁고 매우니까 약간 고통이 두 배야.
응. 뭐야?
이거 봐봐. 얼마야? 아, 이거는, 샴페인이라서. 나 깜짝 놀랐잖아.
<laughs>
근데 이거 칵테일 나쁘지 않은데 칵테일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나쁘지 않은데?
짠하자. 짠하자. 짠. 어, 플라스틱.
Thank you guys, thank you for the love. I try to discover a little something to make me sweeter. Oh, baby, refrain. I'll be.
아.